좋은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까지. 자, 이제 12지파가 다 땅을 분배받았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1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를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피해 보복자를 피할 것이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께서 도피성 제도를 제정하시네요. 도피성. 왜 만들냐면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 그러니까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뭐 돌이 굴려져서 밑에 사람이 맞아 죽었다든지 전혀 의도가 없었는데 정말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 사람이 죽임당하는 것은 좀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오늘 12지파의 땅을 분배하고 도피성 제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부지 중에 사람을 죽인 경우는 빨리 도망가라는 거예요. 자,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 문 어귀에 서서 장로들에게 다 말할 것이고, 자, 피해 보복자가 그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세상은 억울한 일도 많고 정말 불의한 일도 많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도피성 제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억울하게 죽임당하는 이런 일이 없도록. 두 번째, 그들이 납달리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그러니까 동쪽과 서쪽에 다 이렇게 도피성을 지정했어요. 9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또 이제 부지 중에 살인한 자 그를 도망하여 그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여러분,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부중에 살인한 자가 거기에 피하면 살았어요. 살았어요. 근데 그런 지역의 도피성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영원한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 피하는 자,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영원히 삽니다. 그래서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정말 부지 중에 살인한 자도 살리는 이런 제도를 만들었는데, 오늘 우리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습니다. 어느 지역이 아니고 어느 땅이 아니에요. 우리 도피성은 땅이 아니에요. 우리 영원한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 피하는 자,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 그는 영원히 삽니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